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신기한 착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36페이지입니다. 책 내용은 여기에서는 신기한 착시 현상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첫 번째로는 코끼리 사진이 나왔는데요. 이 코끼리의 다리를 자세히 보시면 코끼리의 원래 다리는 4개지만 이렇게 보면 몇 개 그냥 쓱 보면 8개 같이 보이잖아요. 그럼 자세히 보면은 더 헷갈려지는 코끼리 다리이고요. 두 번째는 가운데에 있는 검정색 점을 중심으로 보면은 옆에 있는 무늬들이 흔들려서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 선이 기울어져 있고 이 안에 있는 동그라미가 찌그러져 보이고 여기에 있는 네모가 엇갈려 보이는데요. <clears throat> 하지만 이것들은 다 착시현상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여기를 그냥 봤을 때에는 이 사이사이에 검정 색깔 불빛이 생기고요. 여기는 하얀 색깔 불빛이 생기는데요. 이것 또한 착시현상이었고요. 이것을 처음 보았을 때는 사람의 얼굴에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컵이 보일 수도 있답니다. 이렇게 하면은 유리컵같이 보이고요. 이렇게 하면 사람 옆모습이 보이죠. 그 다음은 두 고양이인데요. 이 두 고양이는 서로 멀리, 멀리 있죠. 그래서 이 고양이가 훨씬 더 크게 보이는데요. 사실은 같은 사이즈의 고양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착시현상에 해당되죠. 이것을 그냥 얼핏 보았을 때는 그냥 소용돌이 모양으로 보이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동글 되고 다시 이어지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동글, 동글, 점점 커지는 동그라미이고요. 여기 하트 모양과 별 모양이 있는데요. 이 두 모양에 붙어있는 색깔을 봤을 때 여기는 좀 더 진한 색이고 여기는 좀 더 연한 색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모두 다 같은 색깔들이었고요. 이것들 또한 가운데를 중심으로 보면은 옆에 그림이 흔들린다고 보인다고 합니다. 이것도 사실 이건 과일인데요. 하지만 사람의 얼굴이 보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착시현상을 활용한 예로는 이렇게 사진을 재미있게 찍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착시현상이 이렇게 많은 종류가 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착시현상으로 머리가 생각보다 어지럽다는 것입니다. 느낀 것은 첫 번째, 착시현상의 원리가 신기하고요. 두 번째, 착시현상을 많이 보니까 살짝 머리가 아픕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착시현상이 이렇게 되는 원리가 궁금하고요. 왜 시각이 이렇게 보이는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저도 착시현상 사진을 한번 찍어봐야겠고요. 책 소개하기 전 여러분도 신기한 착시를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착시현상과 이제 착시현상의 재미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